안녕하세요, 킴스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제 마지막 인사를요, 어, 이렇게 바닷가에서 하려고 합니다. 제 채널 구독자분이 네 명뿐이고 또 그렇게 어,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육 주 정도 되면서 또 유튜브를 하면서 즐겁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가장 즐거웠던 일 중에 하나를 꼽자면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부족하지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이천이십일 년 마무리 잘 하시고 즐겁게 마무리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한 해가 더 즐겁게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로 힘들지 않고 또 많은 분들이 어렵지 않고 예전처럼 생활하고 즐겁게 여행도 다니고 가족들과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제 킴스 패밀리 채널 오셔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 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